분명 할아버지가 남겨놓은 책에 늑대 인간에 대한 것도 적혀 있었을 거야. 거기에 뭐 약점 같은 것도 적혀 있나요? 뭐 있다. 이 책이야. 사람으로부터 반인반수로 혹은 늑대로부터 반인반수로 모습이 변하는 자. 전자는 늑대 혹은 늑대 인간에게 물려서 인간이 마물로 변한 모습. 후자는 오랜 세월을 살아서 마물로 변한 늑대의 모습이다. 어느 쪽도 조심해야 될 마물이지만 특히 더욱 조심해야 되는 거는 더욱 강한 마력과 번식력을 가진 후자 쪽인 늑대 인간이다. 늑대에서 늑대 인간이 된 편이요. 낮에는 언뜻 보기에 평범한 늑대와 다르지 않은 모습이고 달이 나오는 밤에 반인반수의 모습으로 변한다. 녀석들은 사람의 고기를 즐겨 먹으며 오랜 세월을 들여서 생애에 단 한 마리의 짝을 찾아 헤맨다. 으아, 찾았구나. 찾았어. 놈들은 우선 눈독을 들인 여성을 늑대의 모습으로 끌어들인다. 이때 자해를 해서, 일부러 불쌍한 모습을, 다 자해 공갈이었어. 자해 공갈이었어. 상대가 자신에게 애착을 가졌다고 생각이 되면은 늑대인간의 모습을 드러낸다. 늑대인간의 모습을 드러낸 다음에도 여전히 접해오는 여성을 목표로 정하고 달꽃, 후술, 달꽃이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꽃을 보낸다. 아, 마약 같은 거구나. 강한 중독성이 있는 달꽃으로 여성을 매혹하고 비몽사몽인 상태에서 사람의 고기의 맛을 알게 하고 고기를 찾아 헤매는 마물로 변하게 만들어버린다. 그 후 꾀어내어져서 새로운 마물로 변한 여자는 새로운 늑대인간을 낳고 최종적으로는 하나의 무리를 형성할 때까지 수를 늘려나가게 된다. 으악! 늑대인간과 마물로 변한 여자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사람, 늑대, 늑대인간 그 어느 쪽으로도 자유롭게 모습을 바꿀 수 있으며 그 상태로 인간의 생활권에 섞여 들어오게 될 경우 늑대인간을 특정하는 건 지극히 곤란해지며 작은 마을이라면 며칠 사이에 전부 먹혀버리게 된다. 피해 확대를 막기 위해서라도 늑대인간을 발견했을 경우에는 반드시 끝장을 내지 않으면 안 된다. <gasps> 이게 그 달꽃이구나. 하얀 6개의 꽃잎을 가진 깔때기 모양의 꽃. 그 모습은 백합과 매우 닮아있다. 달꽃의 향기는 강한 행복감, 도취감, 피로 경감 등의 작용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습관성을 가지기 쉬우며 상습적으로 복용할 경우 환각, 환청 등의 중독 증상을 보일 수 있다. 매우 보기 드문 꽃이긴 하지만 사체가 많은 곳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죽은 자의 꽃이라고도 불리고 있다. 와, 마을 망했네. 마을 망했어. 지금 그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밤에 덤벼봤자 오히려 이쪽이 당할 뿐이야. 낮에 늑대일 모습일 때라면 이 총으로 충분히 구축할 수 있을 터야. 게다가 가브리엘라, 밤까지 짐을 싸는 거야. 가능한 한 조금 소중한 물건만 말이지. 응. 우선은 할머니 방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나서 필요한 물건만 가져갈게. 대체 어디로 가게 될까? 어디라도 좋아. 너와 함께 자유롭게 살 수 있다면. 아, 물론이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어. 지금부터는 할머니 대신에 내가 너의 유일한 가족이야. 사랑해, 가브리엘라. 응, 응, 그렇네. 그래, 나도 사랑하고 있어. 너가 가는 데라면 어디든지 따라갈게. 좋아, 좋아. 착한 아이지? 자, 다녀오렴. 난 밝은 틈에 길을 확인하고 올게. 응. 에? 야, 가브리엘라. 좋은 아침이네. 사냥꾼 아저씨? 어째서 여기에? 어째서? 묻고 싶은 건 내 쪽이야. 이 방의 참상은 대체 뭐야? 게다가 너희 할머니는 어디로 갔니? 할머닌... 너가 할머니를 죽였니? 죽이다니! 아니에요. 아, 그렇겠지. 천사와 같은 너가 그런 일을 할 리가 없지.
아니, 됐어. 솔직히 말하자면 나도 너희 할머니가 방해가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단다. 이 나라의 인간은 가족의 허가가 없으면 서로 맺어지는 거를 용서하지 않아. 하지만 너희 할머니가 없어진 지금 그것도 자유가 됐지. 너가 할머니를 죽였는지 다른 누군가를 시켜서 죽였는지 시체를 어떻게 했는지 <laughs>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좋아. 우리들한테 있어선 아무래도 좋을 문제야. 입만 다물고 있으면 돼. 우리들 두 사람의 비밀로 하면 돼. 무슨 말을... 조용히 있으라고. 난 한참 전부터 널 마음에 들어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겁탈하려고 했구나 역시. 넌 내 부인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이 어두운 숲에서 데려나가 줄게. 너를 데리고서 돌아다니기만 해도 그것만으로도 모두가 엄청 떠들썩할걸? 조금 있으면 귀여운 아이를 낳아서 마을 안에 있는 남자들이 전부 날 부러워하는 거야. <laughs> 끔찍하다. <laughs> 아, 부드러운 살갗이구나. 그만둬! 그런 괴물이 어디가 좋은 거야? 넌 그 괴물한테 속아서 납치당할 뻔했다고! 그걸 내가 구해준다고 하고 있는 거야. 모르겠어? 그런 괴물한테 너를 넘길까 보냐? 마을에 있는 다른 남자들한테도 내가 제일 너를 생각하고 있다고. 다른 누구한테도 넘길까 보냐? 소리를 내지 마. 그 괴물을 부르지 마. 롤프가 왔나요? 그래서 결국 그 총소리가 롤프 쏜 것 같아요. 그런... 아, 죽었어? 조금 위험만 할 셈이었는데. 아! 개막장. 숨겨야 돼. 파묻었구나!
근데 그럼 마지막에 그 사냥꾼 죽인 그건 뭐예요? 사냥꾼 죽인 가브리엘라랑 롤프는? 가브리엘라, 미안해. 적어도 이 꽃밭 아래. 근데 이미 뭔가 마물로 변해서 살아난 거 아니에요? 니놈 잘도 웃기지 마! 전부 니놈 탓이야! 이 괴물! 뭐야, 괴물 주제에 제법 싱겁잖아. <laughs> 괴물 새끼, 지옥에나 떨어져라. 이 늪은 옛날에 역병으로 죽은 인간을 집어던진 곳이다. 너한테는 그 늪의 밑바닥이 딱 어울린다고. 이게 우리들의 끝이야. 이런 흙 아래서 롤프와 헤어져야 한다니. 난 그저 이 숲을 나가서 자유롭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이대로 이런 곳에서 끝내고 싶지 않아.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이게 그 맨 처음 지난번에 그 고찰편 시작했을 때랑 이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묻힌 다음에 이렇게 그 힘에 탄 기억만 가지고 이제 헤매는 오프닝이랑 이어졌나 보네. 묘랑 뭐 꽃이랑 롤프랑 만났다. 그래, 메모리를 이렇게 아 그렇게 이제 오프닝이랑 이어졌네요. 게임 오프닝이랑. 오케이. 하나하나 나한테 일어난 일들을 확인하는 것처럼 모든 기억을 되찾은 뒤에 나는 드디어 그와 재회할 수 있었다. 내 소중한 늑대와. 맞아, 마지막이 my wolf였어요. 마지막 메모리가. 아, 보자. 전술한 강한 마력을 지닌 늑대 인간은 강한 생명력과 재생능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목을 떨어뜨리던가 심장을 은의 탄환으로 쏘지 않는 이상 완전히 죽이지 못한다. 일반적인 엽총으로 쏘아서 가사 상태에 빠지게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방치하면 며칠 내로 힘을 모아서 이전과 아무 변함없는 모습으로 부활한다. 부활할 때는 늑대인간의 권속이 된 사자, <gasps> 그 권속이 된 그 죽은 자도 같이 부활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까지 그 정도의 힘을 지닌 늑대인간은 현재에 이르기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다. 여기 확인됐네요. 역시 이상하게 싱겁더라 싶었더니, 아니 그래도 설마 그 늪에 가라앉혔는데 기어 올라오진 않겠지. 아, 여기서 이게 그 마지막에 그 사역마 부분이구나. 여기가 제 생각이랑 정반대였네요. 그 늑대가 사역마가 아니라 가브리엘라가 사역마가 된 거네요. 와, 이런 얘기였어? 세상에. 와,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laughs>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어. 무슨 가브리엘라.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WOLF PUNCH! Rot im Wald. Das Ende. 세상에. 아! 아! 오프닝 화면. 아. 아. 세상에. 세상에. 이런 얘기였어요? <laughs> 이런 얘기였어요? 진짜 그 리뷰에 써있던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상상을 초월하는 얘기였어요. <laughs> 세상에. 원래는 고찰편하고 진상편 두 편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지금 진상편 녹음이 거의 1시간이 넘어갔어요. 편집하면 한 1시간에서 50분 정도로 줄어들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진상편을 아마 한 두 편 정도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역시 유키하나님 작품은 재미있어요. 플레이하면은. 그러면 Rot im Wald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믿을 놈 하나 없네요. 전 좀 늑대는 착한 애인 줄 알았는데 믿을 놈 하나 없어요, 진짜. 아, 네. 그러면 여기서 Rot im Wald 진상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